My different 지금 광란의 파티입니다. 지금. <laughs> 네, 끝났어요, 끝났어요. <laughs> 아, 손님도 다 내리고 있는데. 네. 보니까요, 지금 끝났는데 음식이 많이 남았어요 이게 뭐 맛이 없어서 남긴다기 보다는 음식 양을 충분하게 다 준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저도 아까 먹어보니까 아, 음식 맛은 괜찮습니다. 네. 이제 끝났고, 고착했고, 손님들 다 내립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웃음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웃음> 네, 이제 손님들 거의 다 내렸습니다. 네. 끝까지 <laughs> 안 되시는 분도 계시고. 뭐. 문 열리자마자 바로 튀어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사람마다 또 나라마다 약간 특성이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음, 방콕의 디너크루즈는요 한번 정도는 탈만 합니다 뭐 두세 번도 탈만 하긴 한데 그래도 뭐 한번 정도는 꼭 한번 타볼만 합니다 방콕 야경을 편하게 앉아서 식사도 하면서 즐길 수 있다는 예, 그런 장점이 있고 또 어, 태국은요 밤만 되면 뭐 시원하니까요 더온단화또강 위다 보니까 더 시원합니다. 아, 그래서 예, 한번 정도는 뭐 한번 예, 이용을 해볼만 해요. 뭐 골프 치러 오시는 분들도 밤에 어, 한번 이제 어차피 뭐 식사를 하셔야 되니까 예, 한번 와서 예, 즐기시는 것도 좋고 그다음에 그냥 여행으로 오시는 분들도 예, 여기저기 다니시다가. 하루 정도는 일정을 어, 이, 디너 크루즈로 하시는 것도 에, 나쁘지 않아요. <laughs> 아무튼 에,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에, 참고하셔서 어, 나중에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 그리고 이제 우리 회사에서 컨택된 디너 크루즈는 여기 로얄 프리세스하고 어, 스마일 이버사이드 두 개예요. 어, 디너 크루즈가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. 뭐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니고요. 크면 사람이 많아서, 많아서 좀 복잡한 것도 약간 단점이고 또 작은 배들은 이제 사람이 조금 적기 때문에 네, 조금 더어 복잡 어, 복잡하지 않게 즐길 수 있다는 거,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어, 아주 작은 배들이 있어요. 요거 뭐 반에 반밖에 안 되는 배들이 있는데 그런 배들은. 어 이렇게 부페식이 아니라 이제 서빙식인데 어, 그런 건좀 비싸요. <laughs> 예, 예. 가격이 뭐한다 배에서 뭐0배 정도 됩니다. 예. 뭐 한적하게 진짜 뭐 연인이나 부부, 진짜 기분 한번 내고 싶을 때는 예, 그런 배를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아요. 이렇게 이제 큰 배들은 뭐 단체로 오거나 예, 친구들이나 뭐 어, 이렇게 어, 아니 면 골프 여행으로 좀 왔을 때 예, 한번 이용해 본게 좋고. 사실, 그, 작은 배, 완전히, 그, 이제 레스토랑 테이블처럼 된 그런 배는, <laughs> 기분 내기 좋은 거지, 예, 다른 건 별로 없습니다. 아무튼, 예, 여러 가지, 이제, 배들이 있으니까, 아까 제가 말씀드린 스마일 리버사이드는 약간 작아요. 그건 2층짜리 배고, 요거는 3층짜리 배고, 또, 그거는 그거대로, 나름대로, 뭐, 매력 있고, 이것도, 이 배대로, 또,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제 어리버스어 저기 디너 프로즈를 한번 이용하실 분들은요, 예, 뭐 여러 사이트를 보시고 직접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 구독자 같으 면, 예, 저한테 문의를 주셔도 됩니다. 아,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 참고적으로만 봐주세요. 예뭐 저도 뭐 모든 배를 다탄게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전부 다는 모릅니다. <laughs> 예, 이상입니다. Bim, I'm sorry. I don't have time come to you. I'm staying on third floor because this singer... This singer makes customers crazy. <laughs> so very funny. So I don't have time to come down. No uh, problem. How about uh, this floor? Oh, this floor is really crazy. People dance a lot. A lot of Korean people dance with me. Oh. So next time you must be here. Okay, next time. Yes. i make video with you, okay? Sure. Uh, okay you are here main singer yes i'm a, i am a main singer at the royal princess cruise and uh, i am Shannon tag kashu Beijing, every day, comes yes, Every day here. Uh, but B.E.A.M. is just out oh, Yeah, I am just extra. Extra. Yeah. <laughs> only, I'm seeing only these screws. Um, Royal uh, Princess a screws. Uh, I'm only seeing this screws also. <laughs> <laughs> okay, okay. 감사합니다. Uh, 감사합니다. I hope my Korean friends come a lot. <laughs> okay, I introduce many people. Okay, thank you. welcome okay. Thank you. See you next time. Thank you just <laughs> <You, you, you laughs> say, Royal Cruise, very good, and then very good, very funny. Come to Royal. Oh, yeah. <laughs> <laughs> 합니까? 네. 예. 아우 매니저분한테 좀 소개 좀해드렸더니 수줍어가지고 못한대요. 그냥 패스할게요. 아유 우리 또 아르바이트 학생들 아 끝나고 와서 밥 먹고 있어요. 아라이마? 아라이마? 아라이 아라이. 네 이제 어해 네. 산착장 왔어요. 여기는 이제. 완전 정박하는 곳이고요. 아, 저는 또 이런 경험 처음이다. 에 예, 비너코즈 뭐 많이 타봤지만은 <laughs> 이렇게 직원들 산사한 예, 곳까지 온건 처음이어서도. 아, 또 재밌네요. 아, 끝나고 나면 예, 바로바로 청소하고 또 어, 남은 음식도 처리하고 아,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예, 식사도 하고.

난뭐 <목소�« 오. <목소리나> <목소리나> 아. 참, 직원들 되게 즐겁네 예 끝나고 이제 청소도 하고 이렇게 또 재밌게 예, 친구들하고 즐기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네 이제 완전히 끝났어요. 아까 네, 마지막 멘트를 했는데 또 뒤에 영상 찍을 게 많아가지고 예, 이제 진짜 마지막입니다. 아까 여기 출발했던 그 절이에요. 예, 여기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어, 디너 크루즈 직원들 예, 마지막 정리하는 모습까지 다 보니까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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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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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어... <laughs> 아 너무 재밌네요. <laughs> 네, 진짜 끝나 끝입니다 진짜 끝. 에이, 우와 꽁 꽁녀요. 우와 새우 닦아먹었어 우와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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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, bye bye, say, uh. 아, 아, 안녕, 아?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아, 가세요. 아, 네, 네. 예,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예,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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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진짜 끝입니다, 진짜 끝. <laughs> 네. 영상 끝! <웃음> <웃음>